스카이캔슬의 진짜 우주가 나타난다. 10일 오후 9시 15분에 방송되는 KBS 2TV 개그콘서트의 스카이캔슬 코너에 SF9 찬희가 깜짝 등장할 예정이다. 코너의 원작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우주 역을 연기했던 그가 코너 속에서 어떤 색다른 매력을 보여줄지 관심이 더해지고 있다. 이날 녹화 현장에서는 찬희가 등장하자마자 환호성과 박수갈채가 터져나왔다. 그는 코너 속에서 캐슬에 새로 이사 온 우주로 변신. 한없이 상냥하고 착하다가도 순식간에 비열하고 건방져지는 반전 개그로 웃음을 줬다. 아니라 SF9의 메인 댄서다운 남다른 일당백 칼군무로 객석에 박장대소를 불러일으켰다는 후문이다. SF9 찬희는 예전부터 꼭 나와보고 싶던 프로그램인데 제가 실제 드라마에 나왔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다며 어렸을 때부터 개그 콘서트를 굉장히 좋아했다. 스카이캔슬 코너도 본 적이 있는데 너무 신기했다. 드라마에 함께 출연했던 형, 누나들이랑도 함께 나와보고 싶다고 생각했다고 덧붙여 벅찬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또한 개그맨 선배님들께서 실제 드라마 속 캐릭터랑 똑같이 분장을 해서 놀랐다. 무대 위에서도 각 인물의 포인트를 잘 살리셔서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했다며 함께한 개그맨들에 대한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다. 더불어 처음에는 꽤 긴장을 했는데 선배님들께서 너무 잘 챙겨주시고 리허설 때부터 편하게 대해주셔서 더 즐겁게 준비할 수 있었다면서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살짝 변한 우주의 반전 매력을 기대해달라고 당부의 말을 남겼다. 한편 개그 콘서트는 10일 오후 9시 15분에 방송된다.